얘는 19년식에 10만 킬로, 옵션 많은 차 아닌가요? 맞습니다. 휠만 보시면 아시듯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친구인데 E450입니다. 6기통 가솔린 친구로 얘 차값은 3,700만원. 수건도둑님, E200으로 사면 2천만원 초입후고 E300으로 사면 2천 중반대고 굳이 1,000 얼마를 더 줘가면서 E450을 사야 되나요? 하신다면 새 차 때는 거의 한 3, 4천만 원이 벌어졌을 거야. 근데 중고로 보니까 1,000만 원밖에 차이 안 나네? 럭키비키 하잖아. 이렇게 접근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껍데기에선 솔직히 이 450 딱지랑 휠 말고는 거의 뭐 차이가 없습니다. AMG 패키지처럼 여기가 이렇게 톡 튀어나온 것도 아니고 앞에 범퍼도 더 고급스러운 것도 아니고 그냥 exclusive네. 그릴도 똑같네. 하지만 실내로 들어오면 이야기가 달라지죠. 피아노 트림 인테리어 돼 있죠. 이게 아우 무슨 줄무늬무늬야 할 수 있겠지만 실물로 보시면 고급스러움이 장난 아니에요. 이거를 실물로 보면 다른 E클래스 실내는 완전 꼬물딱지야. 요게 S클래스 친구들은 마이바흐에 들어가는 디자인인데 E클래스는 친절하게 E450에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요.